안녕하십니까. 통증의사 이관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조금 통증하고 관련 없는 다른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니 요즘 우리 한국 사회에서 하나의 굉장한 의학 관련, 수술실 관련 이슈가 되고 있는 수술실 CCTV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마 이 수술실 CCTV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대한의사협회나 또는 특히 수술 담당자들인 외과 의사분들, 외과 의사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그 수술하는 의사분들이나 또는 그 수술을 도와주는 그 간호사분들이나 그런 여러 가지 또 의료 직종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의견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제 같은 경우는 마취통증의학 전문의 아닙니까? 제가 <clears throat> 마취과 의사로 수술실에 한 30년간 근무했습니다. 그 관점에서 마취통증 의사 협회에서 무슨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 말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또 마취통증 의사가 이게 수술실에 대해서 CCTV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수술실의 소위 수술실 전체를 관리하고 그 수술의 계획이나 진행이나 또는 그 수술실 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관리하는 소위 수술부장이라 그러죠. 수술실 총책임자를 대체로 마취통증의학 의사들이 합니다. 그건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취통증 의사들이 수술실 CCTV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하는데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개원으로 지금 밖에 나와 통증 의사를 하기 때문에 이 말씀 드리기가 조금 더 쉬운 위치에 있지 않나 싶어요. 제가 두 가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째는 그 수술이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국민들이 조금 아시면 좋겠어요. 수술은 물론 수술이 아주 간단하고 작은 수술부터 아주 거의 한나절, 심지어는 하루 동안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까지 수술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수술하는 의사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소위 어떤 의사분들은 와서 수술실에서 간단히 국소 마취만 하고 수술을 간단하게 한 30분 이내로 하고 가는 의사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거의 심장을 정지시켜 놓고 간이식, 폐이식 이런 아주 최고로 난이도가 높은 그런 수술을 하는 의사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이라는 것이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수술실이 굉장히 다양하고 아주 복잡합니다. 그리고 그 종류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첫째로 수술실에 거기 예를 들어 CCTV를 통해서 하는 목적이 이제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뭐 범죄적인 일을 방지하고 또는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뭐 좋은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수술실에 예를 들어서 어떤 의사 아닌 사람이 수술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데 수술실에 수술은 수술실에 의사 혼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수술에는 수술을 하는 집도의가 있고 또 도와주는 그 스크럽이라고 하는 소위 간호사분들도 있고 또 그런 그 기사분들, 방사선이나 무슨 여러 가지 기계들이 많아요. 그 기사분들이 같이 하고 또 특히 마취과 의사들이 마취를 하고 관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수술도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조수들이 필요해요. 최대한 뭐 수술 하나 이렇게 집도를 하면 보통 한 두세 명, 많을 때는 <laughs> 네댓 명 수술 조수들이 필요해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수술실이 그렇게 어떤 사람이 낯 모르는 사람이 와서 그렇게 무슨 상식적이지 않은 그런 범죄적인 일을 할 만한 그런 공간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CCTV를 통해서 그 수술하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범죄적인 걸 보고자 할 때 뭐 아주 원하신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의사들이 반대할 이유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수술실에 대해서 제가 대체적으로 그런 입장이에요. 다른 의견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수술실에 CCTV를 하면은 어떤 일이 <laughs> 일어날 것인가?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는데, 제 생각에 아주 분명하게 그 국민들도 그러시고 국회의원분들도 동의를 많이 하신다는데, 반드시 생각을 딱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고려를 하셔야 될 게. 그 뭔가 아니, 수술이 지금까지 우리 한국에서 수술이 진행해 된 것보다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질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인가 하니 수술이 이제 기다리는 시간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건 뭐 우리나라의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는 수술이 정상적으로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취 통증의학 의사 입장에서는 너무 많이 했어요. 지금까지. 너무 빨리 하고 또 마취 통증의학과 의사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외과 의사들이 수술실을 너무 조금 마음 놓고 사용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나 외국에 그렇지 않습니다.
또 미국이나 유럽 수술실이 원래 생겼던 서양의학에서는 그렇게 수술실이 쉽게 운영되지 않아요. 마음대로 사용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게 유럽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수술 일반적인 그 공립병원 같은데 수술을 예를 들어서 암이 걸려서 수술한다 해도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거 아시잖아요. 한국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 한국 의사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수술을 또 아주 뭐랄까 순발력 있게 신속하게 하는 그런 이유들이 있었어요. 그것이 늦어질 거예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일어날 일들이 있지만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하면 마취통증의학과 의사들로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 차근차근 마취하고 원칙적으로 하고 그런 점은 아마 수술실 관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 좋게 되지 않겠나 싶고, 그 모쪼록 잘 해결이 되기 바랍니다. CCTV를 전 국민들이 원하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런 점에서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네, 오늘 <clears throat> 안 아프자 7분 이야기에 통증 이야기 말고 수술실 이야기 양념처럼 넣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